어디야, 어디, 어디로 나가?
Play golf and then riding, running.
Yeah.
When I running after too painful.
Of course, because you pain, but you go running.
음. 음. 육 년이나 있구나.
그래서 I'm here.
어.
And
No, this one have to go to hospital and make it out.
yeah.
음.
This is not good.
Yeah.
It's called
그래 also finish already.
소독해야 돼.
No, it's not already.
나 already.
<laughs> This is have to make inside out.
아, inside.
어.
아.
다 긁어내야 되나 보다.
See?
살을 잘라내 도려내야 될 수도 있네.
Yeah.
심하면.
어, same same.
어, 허리업 해야겠다.
Oh.
음. 얘기하는 거 전화 와서 지가 먼저 전화 올 뻔했다며. 어, speak Thai 그러더라. 아니, นิดหน่อย นิดหน่อย. Two times. After breakfast and dinner. 아, 아, 알았네. 풀빌라 갈라 그랬다. 우리 호텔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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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억나지?
거기가 지금 다 그쪽에 이십삼 일, 이십육 일 언제까지야? 응, 끝났고.
구일날.
어, 이건희 왜 여섯 명이라고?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만이와 우리 구단주 쿤초이를 모시고 이월 달에 열리는 윈터 투어 개최지 방콕 피닉스 골드를 가는 날입니다.
사백 미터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어, 요즘 정만이가 어깨 부상으로 오 일 동안 운동을 쉬면서 연습과 장사에 몰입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럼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좌회전입니다.
음, 지금 피닉스 시간이 좀 남아서 고기 볶음 매콤한 음식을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태국의 대표 음식 파카파 무쌈.
너 너도 좀 주시죠. 타이송.
어, 여기 회장 아니에요?
예, 예.
두 번도 못 가고.
kpga 윈터 투어는 어, 이월 초부터 이 주간 열리고요. 일 회 대회, 이 회 대회에서 총 상금 일억씩 하루 예선을 거쳐서 팔십팔 명을 뽑는다 그래요. 그리고 시합 때는요, 이렇게 전동 카트를 이용하지 못하고 워킹으로 걸어서 이용해야 되고 개인 캐디를 사용을 해야 돼요. 오늘은 스코어를 뭘 내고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연습 라운드로 해서 그린 좀 파악하고 어떻게 매니지먼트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정만이랑 같이 그 부분 좀 상의하면서 어, 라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만이가 이렇게 친절하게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 Good shot! 아우, 역시 티샷.
저희가 항상 치는 골프장들보다는 어렵지 않다는 느낌이 좀 있고, 퍼팅의 관건 아닐까. 최상섭 회장님하고 어, 타당 백 바짜리로 집중도를 좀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Let's go! Nice! 일 번을 마치고 이 번으로 왔습니다. 어, 우측이다.
아씨,
샷.
컨디션 뭐 어깨가 안 좋지.
어깨, 어깨는.
세포를 잃어버려. 아쉬워. Good shot.
샷. 주변에 숙소가 뭐 어떻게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공항에 사십 분 거리면 짧으면 짧고 길면 길다고 볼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좀 더 짧게 잘 수 있는 그런 숙소가 있다면 뭐 그런 숙소도 한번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엣지나 그린 살짝 앞쪽에 떨어뜨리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십팔.
Nice on.
김정만 프로가 샷은 되게 많이 올라왔거든요. 근데 아직도 퍼팅에서 거리 조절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흐름을 좀 못 가져갔다고나 할까? 어, 강한 스트로크인데. 어우, 너무 많이 나왔다. 오, 좀 센 것 같은데. 이래서 연습 라운드로 와야 돼요. 그린 스피드도 파악하고 그린의 경사도 좀 보면서.
어,
좋다. 아, 아닌다.
나이가 없네.
스피드 파악을 진짜 잘해야겠다, 이거 지금. Nice.
이건 되겠다. 와, Good shot!
Good shot!
일단 페어웨이는 넓어서 티샷에 대한 부담감 없어 보이는 코스가 많은 것 같습니다. 무난한 코스 같아요. 평지에다가 그린도 포대 그린은 거의 없고 다 이렇게 평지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티샷 할 때 우리가 거리를 좀 잘 파악해서 좀 벙커 같은 부분을 좀 최대한 안 빠지게 해야 좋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코스 탐색할 때는요, 항상 그린 경사, 거리 가지 말아야 될 거 이런 부분을 좀 잘 찾아서 보면 또 시합 때 또 좋은 결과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하나하나 체크해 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샷! Nice! 히어 히어! 와, 아깝습니다. 짧은 홀이 그린이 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가 물이 그래도 어느 정도 홀마다 몇 개 있네요. 자, 여기 약간 긴 파포홀이고요. 사백칠십 야드. 어, 세 보이는데.
Nice 버디. Nice 버디.
감사합니다. 샷! Nice! Nice! 여기서 벙커를 지금 연습을 좀 해봤는데 여기가 내리막이 심해서 조금 위험합니다. 어, 여기 벙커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Nice 버디! Nice! 아, 지금 샷이 다 완벽했습니다. 지금 나인홀을 마쳤습니다. 그린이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다양한 어프로치 샷을 연습을 하기에는 좀 부족하지 않나 아, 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암 컨트리에서 연습하거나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Nice. Go! 좀 짧다 저거. 아, 이쪽이 있다. 이쪽이.
야, 약간 있네요. 샷! 페이드. 사백오십사 야드에서 지금 김정만 프로 백오십 야드도 안 남았어요, 지금. 샷! 보면 지금 페어웨이가 확실히 런이 좀 있어요. 페어웨이를 잘 지켜야 비거리가 더 난다라는 거. 잔디도 좀 드라이한 상태고요. 자, chipper. Nice! Nice! Come on! 어. 또 삼 미터 정도의 퍼터가 왔습니다. 퍼터의 성공률을 올려야 되는데 이거 하나씩 뺄 때마다 뭔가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어, 많이 봤어요. 십팔 홀 다 거의 다 마무리 돼가는데요. 어, 코스 매니지먼트라든지 그리고 그린 스피드 뭐 이런 부분을 어, 파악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어, 하루 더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김프로가 요즘 어깨 때문에 통증이 있어가지고 다녀와서 좀 쉬게끔 하고 저는 오늘 저녁 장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지, 그거지. 아.
어, 어프로치하고 퍼팅에 하루에 한 여섯 시간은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몸 관리입니다. 몸 컨디션 관리를 적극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몸 관리하고 이제 숏 게임 하는데 도와주실 거죠?
어, 예, 예. 도와주셔야죠.
<laughs> 저희 우승은요, 혼자 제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요. 저희 구단주님과 그리고, 어, 최고의 교습가 우리 유문석 프로님과 함께 우승을 거머쥐는 그날까지 쉬지 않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